안녕하십니까, 테니스 코치 박주승입니다. 지금부터 왜 내가 서브를 세게 못 넣고 잘 안되는지에 대한 이유와 그에 대한 해결책을 드리겠습니다. 강의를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초중급자분들이요, 서브를 잘 넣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서브를 세게 넣고 싶어도 잘 안됩니다. 근본적인 이유는요, 포핸드 그립 아니면 이 점 오 번, 칠 번 정도 이 그립을 잡고서 서브를 넣기 때문입니다. 이 그립을 잡으면요, 서브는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게 못 넣고 공에 회전을 주기가 어렵습니다. 또는 억지로 회전을 주려다가 어깨 부상을 당합니다. 이렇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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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에 대한 해결책은요, 한마디로 컨티넨탈 그립에 있습니다. 컨티넨탈 그립을 교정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정확한 컨티넨탈 그립을 잡으시고요. 컨티넨탈 그립으로 pronation을 사용하는 드릴을 하셔야 됩니다. 컨티넨탈 그립은요,
이 번 컨티넨탈 그립입니다. 이 그립은요, 이 손바닥을 보시는 바와 같이 그 index knuckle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heel pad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index knuckle과 heel pad를 선으로 이었습니다. 이 선이 이 번 위에 올려놔야 되는데요. 보시면 라켓은 이렇게 면이 여덟 개가 있습니다. 라켓을 이 라켓 프레임이 세우는 기준으로 이 첫 번째가 일 번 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이 번, 삼 번, 사 번, 팔 번까지 있습니다. 컨티넨탈 그립은요, 이 index knuckle과 heel pad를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번 위에다가 정확하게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바닥은 약간은 밑으로 내려오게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렇게입니다. 이렇게는 아니고
이렇게 컨티넨탈 그립을 잡으시면 되시고요. 이 컨티넨탈 그립을 갖고서 바로 사용을 하시려면요, pronation 드릴 하셔야 됩니다. Pronation은요, 이 손목 움직임인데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고요. 이건 pronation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supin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pronation을 하셔야 되는데요. 내가 만약에 공을 던질 때 나오는 이 자연스러운 동작을 pronation이라고 합니다. 내가 만약에 pronation을 안 하고서 공을 던지면요, 공의 삼십 퍼센트 힘이 줄어듭니다.
서브에서도 pronation 해야 되는데요. 그러려면 continental 그립을 잡으셔야 됩니다. Continental 그립을 잡고서 이 pronation 드릴을 하려면요, 지금처럼 서비스 라인 가까이서 하시면 되는데요. 이 continental 그립 잡고서 라켓을 등 뒤로 떨어뜨리고서 먼저 이 엣지로 공을 치면 됩니다. 보여드리면요, 옆으로 쓰셔서 이렇게 칩니다. 두 번째로 pronation, 손바닥을 바깥으로 약간 틀어서 위로 올려치면 됩니다. 이렇게요. 세 번째로 이렇게 바깥으로 꺾다가 정면으로 맞추고 멈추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네 번째로 맞추고 나서 팔로스루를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보통 이 pronation을 하고서 앞으로 가면요, 이걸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면을요, 이렇게 맞추고 나서 바깥으로 꺾어 주셔야 되는데요. 그러려면요, 이 arm internal rotation까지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Pronation만 하면 이렇게 되고요. Arm internal rotation까지 해주면 이렇게 꺾입니다. 이렇게요. Pronation만 하면 이렇게 되고요. Arm internal rotation까지 하면 이렇게 꺾입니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이 arm internal rotation 하고서 피니쉬를요, 보시는 바와 같이 라켓을요, 이렇게 안으로 꺾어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는 게 아니고요. 다시 보여드리면요, 이렇게요. 그리고 나서 트로피 포지션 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팔꿈치 구십 도, 겨드랑이 구십 도 하고서 이 팔꿈치는 몸 뒤를 포인트 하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떨어지고 이렇게 꺾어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다시 보여드리면 그렇죠. 그리고 나서 풀 모션, 이 전체 모션으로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공 던지기 드릴을 하셔야 됩니다. 오른손으로 공을 잡고서 이 일반적인 서브처럼 레디 포지션 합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라켓을 돌리듯이 돌려서 던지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래서 오른손 모션을 던지는 모션 같이 일단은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왼손으로 또 토스를 합니다. 토스하고 던지는 모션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래서 공을 두 개 잡고서 이 동작을 합쳐주면 됩니다. 방금 잡은 요 타이밍에 오른손은 공을 던져주고 왼손은 똑같이 토스를 하면 됩니다. 두 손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요. 근데 제가 지금 방금 공 던지는 타이밍이 아까 잡은 타이밍보다는 조금 더 일찍 던졌습니다. 왜냐면 서브는요, 이 타이밍에 쳐야 되기 때문에 아까 잡은 타이밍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잡은 높이보다는요, 공이 좀 더 높은 높이에 있을 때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요. 그래서 이 머슬 메모리, 이 감각을 가지고서 옆으로 서서 라켓은 내가 치는 방향을 가리키고서 올리고 던집니다. 이때 올리고 던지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 모션이 비슷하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이 컨티넨탈 그립으로 pronation 할 때 해야 되는 세 가지 체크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그립, 두 번째가 pronation은 공을 던지기 위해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동작이기 때문에 뒷발에서 앞발로 이동하는 이 체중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피니쉬를 이렇게 닫아서 하는 이 피니쉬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립, 체중 이동, 피니쉬요. 그래서 컨티넨탈 그립을 잡으시고 뒷발에서 앞발로 체중 이동하고 그리고 피니쉬를 잡아주겠습니다. pronation은요, 이 뒷발에서 이 체중을 이동하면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동작입니다. 그래서 서브 넣을 때도요, 그립을 잘 잡고서 뒷발에서 앞발로 이동하면서 피니쉬만 딱 잡아주면은 내가 정확하게 arm internal rotation까지 되면서 pronation을 하면서 공을 내가 두껍게 제대로 넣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 라인에서 잘 넣으시고 한 칸 한 칸 뒤로 가서 베이스라인으로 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그립으로 서브를 넣으시면요, 내가 원하는 던지는 서브, continental로 제대로 넣는 서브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해보시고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